안녕하세요. 극단 신세계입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관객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지난 상반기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번 추석을 전환으로 저희는
하반기 공연 준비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앞으로도 있을 극단 소식과 공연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극단 신세계 공연은
관객분들과 함께 완성됩니다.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무엇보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극단 신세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